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성분이라면은 이 시간 놓치지 마십시오. 꼭 후회할지 모릅니다. 자, 여성들의 건강 지킴이 오늘의 명의 산부인과 전문의 이산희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나뵙게서 반갑습니다.
네. 네, 난소하면은 배란을 일으키는 중요한 신체 기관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외에도 또 어떠한 기능을 하나요?
난소는 바로 배란기 전후로 여성 호르몬을 자궁에 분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고 생리를 일으키게 합니다. 그래서 난소 이상이 생기면 생리 과다나 생리 불순 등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 또는 이제 구조를 보시면 이쪽 바깥 껍질 세포가 이제 상피 세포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난자가 이제 난포가 되는 이런 생식 세포, 그리고 그 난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기질 세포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특히나 이 난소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한 건강한지 아닌지 알기가 어려운데 우리 올리브 패밀리 분들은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결혼을 13년 됐는데 정말 아기가 없거든요.
네.
근데 검사를 해봤더니 괜찮더라고요.
네.
괜찮은데 좀 안 믿길 때가 있어요. 두렵더라고요. 왜냐면 나이가 먹으면서 여자 문제가 생기는 곳이 그기라 그러더라고요.
장미아 씨는 어떠세요?
저는 여태까지 뭐 자궁은 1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할 때 보잖아요.
예.
이렇게 난소만을 따로 볼 수 있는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안 해보고 있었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생리를 굉장히 불규칙하게 하거든요.
예.
근데 그게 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저는 스스로 생각했는데 난소랑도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표인봉 씨는 어떠세요?
예. 저는 보기보다는 규칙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게 순서대로 물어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표인봉 씨한테 오늘의 주제가 이 난소 종양인데요. 이 난소 종양이라는 게 이게 뭔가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난소에 혹이 생기게 되면 우리가 난소 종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근데 보통은 물 성분이 포함된 이렇게 낭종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체 성분이 이렇게 크게 자라게 돼서 생기는 고체 종양으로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제 기능성 낭종으로 크게 문제 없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중증도에 따라서는 악성 또는 경계성 그리고 양성 등으로 나눌 수가 있겠고요. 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구조 중에 생식세포나 기질세포에서 자라는 종양들도 있습니다.
그 난소에 이런 종양이 생기면 그 여러분들이 그냥 물혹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진짜 그 안에 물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건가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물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 물혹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예.
거기 물의 성분에 따라서 또 그 혹의 종류가 다른데요. 만약에 맑은 물이 들어가 있으면 뭐 장액성 종양이라든가 또 끈적한 또 그런 성분이 들어있으면 점액성 종양이라고도 하고요. 그다음에 혈액이 차 있기도 하고 때로는 지방 성분이 들어가 있는 종양도 있습니다.
왜 맹장이 터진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선생님.
네.
그 난소 안에 있는 종양도 이렇게 터질 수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보통은 이제 기능성 낭종의 일종인 황체 낭종이라고 있는데요. 그 황체 낭종은 쉽게 출혈을 일으키기도 하고 실제로 피가 복막 안에 고이게 되면 그 복막을 자극하는 증상이 있어서 급성 복통 때문에 응급실로 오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궁내막종이라는 질환과 또는 이제 기형종이라는 그런 혹들이 터질 때에는 염증 성분들이 나오게 돼서 복막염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여자니까 이 질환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서 좀 불안하거든요.
네.
근데 왜 난소 종양이 또 생기나요?
네, 지금까지 이제 알려져 있는 그 가설로는 우리가 매달 생리를 하면서 배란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이제 난소에서 배란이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상피세포들이 터지게 됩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껍질세포가 터지면 상처를 입고 아물고 상처를 입고 아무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데요. 그때 이제 상처를 입고 아무는 과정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흔적이 남고 아무는 과정에서 막히게 됩니다. 그럼 거기에 안에 물 성분이 고이게 되고, 그럼 물 성분이 점점 고이면서 나가는 배출구가 없어지게 되면 점점 이제 혹이 커지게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런 가설이 가장 유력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 난소에 이상이 생긴다면 분명히 어떤 신체적으로 이상도 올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상황극으로 한번 그 난소 종양이 생겼을 때 증상을 한번 알아볼게요.
네.
야, 이쁘다. 어? 야, 얘는 뭘 먹었길래 이렇게 이뻐 그래? 야, 아, 왜 그래? 에?
김태희 아니야. 말해봐. 김태희가 이뻐, 내가 이뻐?
아유, 왜 그래? 김태희는 뭐 자기가 100배 더 예쁘지. 자기는 나의 삶의 등불이야. 반짝 반짝. <laughs> 아유, 정말 이쁘지?
내가 이렇게 이뻐? 불 끌까?
아우, 좋은 생각이야.
아!
<laughs>
아빠, 엄마 뭐 하는 거야? 주책이야, 진짜.
뭐 주책이냐?
너는 이렇게 눈치가 없으니까 네 동생이 안 생기는 거야. 결정적일 때 나타났고. 아유,
왜 나
그러게 말이야.
정말.
때문이야? 엄마 난소에 종양 있어서 그런 거지.
아는 건 많아요, 하여간.
엄마 닮아서.
아유.
야, 솔림아, 네 영향이 없다고 볼 수는 없지.
그럼, 그럼.
어? 네가 눈치가 있어야지.
에휴.
근데 너 솔림이 얼굴이 좀 안 좋다?
그래요?
어? 무슨 일 있냐? 어?
그러네.
나.
어.
빨리 말해.
아, 왜 그래?
얘 왜, 야, 아빠한테 말 못하면 엄마한테만 해봐.
어? 아, 얘기를 해봐.
뭐. 뭐?
어?
아니, 일주일 전에 생리했는데 오늘 생리가 또 나왔다고?
엄마, 그렇게 크게 얘기하면 어떡해?
아, 그랬니? 아유, 얘 어떻게 해야지? 가만있어 봐. 야, 너도 혹시 난소에 종양 있는 거 아니냐?
아, 설마.
어머나.
난소 종양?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의사 선생님, 그 불임하고 불규칙한 생리가 그 난소 종양의 원인인가요?
난소 종양이 있을 경우에 실제로 불임이나 생리 과다가 올 수 있나요?
네, 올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아주 드물긴 하지만 그래도 불임은 난소에 생기는 자궁내막증이라는 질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내막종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질환이 생길 때는 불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생리 과다나 이제 생리가 불순한 것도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는 질환이 있는데요. 그런 것이 난소에 이상이 있을 때 생길 수 있겠습니다.
아, 자가진단법을 저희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는요.
네.
아랫배가 부푼 느낌이 난다. 두 번째는요. 아랫배에 멍울 같은 이물질이 만져진다.
진짜?
자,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
아랫배가 자꾸 뜨끔거리면서 아프다.
네.
자, 마지막은요.
네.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이 있다.
자, 이 네 가지를 저희가 자가진단법으로 한번 정해봤는데.
네, 자, 우리 올리브 패밀리 분들 먼저 솔림 씨 몇 개?
하나요.
하나.
하나.
장미화 씨는요?
저는 하나 됐다 안 됐다 그러고요. 우리 표현봉 씨는 어때요?
저도 저 하나요.
하나.
아랫배가 부푼 느낌이 나요.
아,
원고 씨도 딱 하나 정확하게 있죠?
예, 저도 같은 거.
네.
두 분은 과음으로 그러신 것 같고. 자, 어떻습니까? 이 중에 몇 개 이상이 속하면은 해당 사항이나요?
네, 저도 아랫배가 부푼 느낌. 네. 어쨌거나 사실 난소 종양 자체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하지만 지금 말씀하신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있다면 난소 종양뿐만 아니라 자궁에 있는 혹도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산부인과 검진을 받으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어머.
네.
언제 첫 번째 이렇게 검사하러 가야 될 나이 정도가 있을까요?
검진을 할 때 보통은 자궁경부암 세포 검사라는 것과 질 초음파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게 다 가능한 연세는 아무래도 성관계를 시작하셨거나 부부관계 하는 그런 결혼을 한 영역에서는 정기검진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선배님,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왔을까요?
왜 오긴요. 오늘 난소를 검사로 왔는데요. 오늘 표인봉 씨하고 염경환 씨가 굳이 자기네가 오겠다고 자기네 난소를 검사하고 싶다고.
아니, 남성분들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오늘 근데 바빠가지고 못 왔어요.
어떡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 둘만 난소를 검사하러 들어가겠습니다.
네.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시죠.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그 생리할 때 생리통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 간혹가다 있어요.
네. 네.
주사 자궁경부암 백신을 맞는다고 했는데 제가 아직 안 맞았거든요.
아, 예. 예. 아, 예.
초음파를 통해서 이제 난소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는 검사를 좀 해보고요.
네.
필요하면 이제 난소에 혹시 이상이 없는지를 피로 보는 검사가 있는데요. 그거에 관련된 피 검사도 좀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첫 번째 검사는 복부 초음파. 초음파를 이용해 난소 내막 증식증, 종양, 난종 등 난소 내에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질환 여부를 확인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난소 종양 표지자 검사 실시. 혈액 속 암세포가 만드는 물질의 수치를 확인해 난소암 여부를 판단해봤습니다. 과연 두 사람의 난소 건강검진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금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자, 재민 씨. 자, 어떠세요?
네. 일단 저는 제 몸에 아직 고장난 부분은 없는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늘도 맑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히려 출산을 했기 때문에 덜 걱정이 되더라고요. 뭐 볼일 다 봤는데 뭐.
그래요?
<laughs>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조금 더 편안하게 가긴 했거든요.
건강 난시를 통해 알아보는 두 사람의 난소 건강 검진 결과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오, 좋아요.
오, 이 정도면?
먼저 난소 종양이 생기게 되면 이렇게 크게 이제 커 보이는 게 난소의 큰 형태고요. 그리고 그 안에 하얀 막들이 보이게 됩니다.
예.
그리고 그 안에 이제 검은 음영은 이제 물 성분이 들어가 있게 되고요. 실제로 이게 수술해서 보게 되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재민님의 복부 초음파 사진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자궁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제가 길이를 잴 건데, 이거는 난소인데요.
네.
크기도 괜찮고 무슨 종양이나 이상 소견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CA125라는 것은 이제 난소암 표지인자로서 난소암이 있는 경우에 이 35 유닛보다 훨씬 더 증가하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CA19-9라는 거는 이제 점액성 종양이나 난소에 생기는 기형종 또는 이제 위장관 계통의 점액성 종양이 생겼을 때 올라가는 표지 인자인데요. 이것도 37 미만으로서 정상 소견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와서 복부 초음파로 확인을 하셨다시피 1년에 한 번 정도는 정기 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지 않나 좀
네. 예.
맞아.
권유드립니다.
네.
그렇죠. 정기검진이 제일 중요한 거겠죠.
네.
예.
이쪽에 이게 이렇게 보이는 거는 방광입니다. 방광에 이제 소변을 좀 채우고 보면 복부 초음파에 잘 보이기 때문에
아,
네.
이렇게 이런 음영은 그 자궁 체부가 되겠고요. 역시나 길이를 제가 재놓은 것이 바로 이제 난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 오른쪽 난소가 되겠고요. 이것은 왼쪽 난소가 되겠는데요.
네.
양쪽 난소에 큰 이상은 없으시고 역시 뭐 혹이나 이런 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복부 초음파로 자궁 체부도 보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한 2cm 정도의 근종이 한 3개에서 4개 정도 발견이 되셔서 제가 약간 흐림을 드린 건데요.
오, 그래요? 예, 예.
요거는 이제 이거 당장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진 않고요. 어떻게 보면 한 3분의 2의 여성분들이 증상이 없는 자궁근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혹시라도 커질 수 있으니까 향후 3개월 후에 한 번 더 초음파를 하시고
꽤 많네요. 예.
아.
크기 변화가 없다면 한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 정도 정기 검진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근데 난소에 종양이 있으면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요?
대부분의 난소에 생기는 종양, 물혹이라고도 하죠. 물혹은 기능성 낭종으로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6에서 8주 뒤에 지켜보면, 초음파로 지켜보면 자연적으로 소멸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준은 한 8cm라고 하는데요. 폐경기 이전 여성에서도 8cm 이상이 커지게 된다면 일단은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폐경기 이후에 생기는 혹은 5cm만 넘어도 치료가 수술적인 제거가 필요하지 않나. 왜냐하면 기능성 낭종보다는 훨씬 더 안 좋은 종양들이 생길 수 있다고 돼 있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또 여자들이 수술할 때 가장 큰 고민이 흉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흉터를 이렇게 최소화하거나 아니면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없나요?
아주 최근에는 이제 단일공 복강경 수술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단지 배꼽에만 한 1.5cm의 절개를 하여서 그쪽에 복강경 기구인 카메라와 기구들을 삽입하여서 한 곳에 모두 삽입하여서 수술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예전에 복강경 기구는 한 10mm 정도의 직경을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5mm 정도의 직경을 갖고 긴 이런 내시경 기구를 삽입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안쪽으로 삽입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걸 통해서 이제 복강 내 구조들을 확인하게 되고요.
예. 네.
기구를 이렇게 돌리게 되면 이렇게 커브가 이렇게 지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복강경, 단일공 복강경 수술의 가장 큰 어려운 점은 이렇게 기구끼리 부딪히는 충돌인데요.
예.
그런 걸 좀 막아주기 위해서 각을 좀 변화시키고 이렇게 커브되는 기구를 사용하고요. 5mm보다도 더 가는 3mm 정도의 이제 복강경 기구를 사용하여서 또 이제 기구의 충돌을 막아주면서 조직을 절개하거나 견인하거나 자르게 됩니다.
굉장히 얇네요.
기존의 복강경 수술은 이제 배꼽과 그리고 하복부에 한 3개 정도의 이렇게 한 1cm에서 0.5cm 정도의 절개를 하여서 이런 방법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뭐 배를 여는 개복 수술은 이렇게 세로로 흉터가 남는 경우가 좀
그러니까요.
그렇죠.
있겠죠. 그리고 기존 복강경 수술은 이제 배꼽을 포함하여서 한 3개에서 4개 정도의 이렇게 흉터가 남게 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지만 최근에 또 많이 시행하고 있는 단일공 복강경 수술은 이렇게 배꼽에만 살짝 이제 흉터가 남게 되는데, 사실 배꼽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실제적으로는 안으로 봉합을 하고 또한 실밥조차도 남기지 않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면은 나중에 제가 이제 수술하고 온 환자들을 보면 이제 흉터조차도 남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난소 건강을 위해서 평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일단 뭐 흡연은 뭐 모두에게 안 좋은 거지만요. 흡연을 하는 것이 기능성 낭종의 크기를 좀 크게 할 수 있다는 그런 보고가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비타민 D가 포함된 뭐 생선이나 버섯 같은 음식은 난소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콩이 뭐 여성 건강에 많이 좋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보고들이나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황철순 트레이너로부터 사실 뭐 난소는 없지만 그래도 운동법만큼은 굉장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도움되는 운동법 알려주시죠.
가볍게 이제 유산소 운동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걷기 운동.
네.
걷기 운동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자극이 많이 틀려져요. 그리고 몸의 변화도 많이 틀려지는데 우리나라 여성분들이 너무 어린 나이에 힐을 신게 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런 종종 걸음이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예.
걸을 때는 뒤꿈치가 닿는 시간을 최대한 길게 가지시고요. 이 갈 때 뒷다리가 힙을 살짝 올려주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아, 걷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
그렇죠. 두 번째는 이 동작을 응용해서 근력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워킹 런지라고 해서요. 이 동작 아시죠?
아, 예, 런지. 예.
진짜 어렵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응용할수록 어디가 운동이 되냐가 달라져요.
네.
다리를 길게 뻗었을 때 상체를 세우시게 되면은 허벅지 운동이 돼요.
네.
네.
근데 이 상태에서 상체를 세우고 앞으로 쭉 빼주신다면 이 햄스트링, 힙이 이렇게 늘어나죠.
아.
힙을 쳐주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앞으로 더 가게 되면 힙이 더 많이 늘어나거든요. 바로 상체를 바로 세우셔서 하시게 되면 허벅지 운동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내밀게 되면 힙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두 가지 유산소 운동을 봤는데요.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효과가 있는 것 같나요?
네.
뭐 일단 비만이나 이런 것에 있어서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뭐 비만을 없애기 위한 이런 유산소 운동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춰야 먹는다. 네, 질환에 대한 정보도 우리가 알아볼 수 있고요. 또 건강 음식도 함께 먹을 수 있는 코너입니다. 자, 오늘의 음식은요.
네, 오늘의 음식은요. 콩떡.
콩떡.
네,
맛있겠다 진짜.
빛깔도 오늘 너무 예쁜 콩떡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음식은요. 콩밥과 청국장입니다.
뚜껑을 또 열어주셔야 해요.
하나, 둘,
자, 보여드릴게요. 이 속에 건더기가
이게 맛있는 거거든요. 이게 콩, 콩, 콩.
진짜 많이 넣었어. 진짜 많이 넣었어.
이런 것들이 난소 건강에 어떤 도움이 되나요?
네, 특히 콩의 일종인 검은콩은 여성 호르몬하고 비슷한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폐경기 이후 여성에게 아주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고요. 콩 중에 있는 제니스틴이라는 성분은 난소암을 예방하는 항암 효과가 있고요.
네.
또 이런 발효 음식에 포함되어 있는 그 사포닌이라는 성분 또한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오늘의 건강 첫 번째 퀴즈는 OX 퀴즈입니다.
네, 잘 듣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난소 종양으로 한쪽 난소를 제거하면 임신 확률이 절반으로 떨어진다. 정답은 O일까요, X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갈렸습니다. O하고 X.
어쨌든 뭐 뭐로 가면 서울만 가면 된다고.
그러니까요.
예. X가 맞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아무리 그 난자가 많이 쏟아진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
예.
잘 받아야죠, 이렇게.
그렇죠. 정자랑 만나서 이렇게 뭐죠?
수정.
수정이 되는 거는 선택된 하나이기 때문에 무수히 양쪽에서 많이 쏟아진다고 해도 예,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둘 중에 하나가 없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기능적인 부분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난소 자체가 여자들은 태어날 때 본인이 가지고 태어난 양이 딱 정해져 있대요. 그래서 하나가 없어지면 100개 있던 게 50개 없어졌는데 당연히 그 확률은 떨어지죠.
정답은?
예, 정답은 X.
와, 웬일이야.
네.
자, 일단 맛있는 콩떡은 건강팀에 갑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연구가 있었는데요.
예.
난소가 한쪽 없는 분이 나중에 임신될 확률을 봤더니 60에서 88%까지도 임신을 한다고 보고가 돼 있습니다.
예. 그래요?
사실 난소만 하나 없다고 해서 임신이 되냐 안 되냐보다는 예, 남자 쪽 문제라든지 또는 뭐 자궁, 또 자궁 경부, 난관 여러 가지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임신이 되기 때문에 굳이 난소 하나가 없다고 해서 불임될 확률이 반으로 떨어진다.
예.
이것은 잘못된 답이 되겠습니다.
그런 것 같긴 했어요.
다행이고도 또 반가운 소식이네요.
그렇긴 한데요.
예, 난소 질환 그 갖고 계신 분들은 한쪽 난소가 없다고 해도 포기할 이유가 없네요. 맞아요. 출산에 그렇죠.
예.
예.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그럼요, 청국장.
청국장이 걸려 있습니다.
네, 두 번째 OX 퀴즈 드리겠습니다. 폐경 이후에는 난소 종양이 커지지 않는다. 정답은 O일까요, X일까요?
아, 폐경 이후에는 난소 종양이 커지지 않는다. 자, 정답 확인. 하나, 둘, 셋. 오, 역시 같은 O가 나왔어요.
네.
그 폐경이 되고 안 되느냐에 따라서 여성 호르몬의 분비에 따라서요.
네.
예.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올 땐 자라지만 그 이후엔 자라지 않는다고 제가 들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O를 선택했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저 이쯤에 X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네.
그렇죠. 아까 원고 오빠가 바꾸자고 했었어요. X로.
아, 왜 나한테 몰아요, 이걸.
그럼 내가 못 먹으면 내
거기 인생이 몰아주기잖아요. 빨리 대답해 보세요. 예.
폐경이 됐어요.
네.
폐경이 됐다고 되면 생리는 하지 않습니다. 그죠?
맞아요.
예. 자, 생리가 없더라도 여성 호르몬은 분비가 되기 때문에 예, 종양 자체 크기는 점점점 자랄 확률이 있는 거죠.
네.
오!
그래서 정답은 X가 맞습니다.
아.
예, 예, 제가 규칙적이거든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자, 정답은 뭡니까?
네, 아쉽지만 이번에도
이야, 이 진짜 맛있는 청국장이거든요.
그만 좀 퍼요.
예, 됐습니다.
세상에.
자,
한꺼번에 밥을 비빌까요?
이거 뭐 덜고 자시고 할 것 없고.
아니, 저기요.
자, 이거는
조용히 하면서 드세요.
아우, 역시 한국 사람은 청국장이에요.
어우, 세상에. 어우, 저 오바 정말. 아우.
감동이야.
너무 구수해 보여요. 뭐 욕심내니까 그렇죠.
맛있고 뜨겁다.
폐경이 오면 여성 호르몬은 당연히 끊깁니다.
네.
잘못 아셨는데 아처럼 맞추셨는데요.
네네.
문제는 여성 호르몬이 끊긴 다음에도 종양이 생길 수 있다는 게 문제죠.
그래요?
그래서 폐경기 이후에 종양이 생긴다면 충분히 자랄 수도 있고 또 안 좋기 때문에 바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보다 세심한 검진이 필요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 대부분의 난소 종양이 사실 크기가 커지면서 증상이 나타나는 게 좋지만 엄청 너무나도 많이 커진 다음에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은 꼭 정기검진을 받으셔서
네.
네.
산부인과에서 초음파도 좀 보시고 다른 기초적인 암 검사도 좀 하시고 그러면서 건강을 계속 유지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정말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우리 여성 시청자분들 난 소중하니까 난소 건강 꼭 챙기셔야겠다라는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되겠네요. 진짜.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